こんにちは. 오늘은 이제 정우쌤이랑 같이 일본어 강의를 제가 한번 하려는데 정우쌤이 이제 일본어를 한번 배우고 싶다 하셔갖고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네. 잘 부탁해요, 진이.
일단 일본은 문자가 히라가나 카타카나입니다.
네, 히라카나.
한자를 변형해서 만들었어요.
어, 한자, 한자에서 응용해서 만들어진 게 일본어야?
한자를 이제 한문을 잘하면은 일본어를 못해도 어, 뭐라 하는지는 이해가 돼요.
어, 일-
뭐라, 일단 어느 정도.
어, 그럼 한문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치?
그렇죠.
어, 한문 공부 열심히 하면 중국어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제가 좀 이제 할 줄 아는 게 일본어는 특이고 중국어도 할 줄 알 줄 알고 한자 이게 세 개를 좋아해서 하- 이제 일- 그런 걸 일본어 중국어 공- 일본어 공, 중국어를 잘하면은 한문을 열심히 이제 배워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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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문을 열심히 공부하시면 돼요.
아, 한문 공부도 일본, 어, 일본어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배워야 되는구나.
일단은 일본 일본은 이제 아침 인사랑 저녁 이제 아침 인사, 네, 점심 인사랑 이제 저녁 인사가 다 달라요.
그러면 점심 인사?
아침 인사는 오하요 고자이마스.
네.
그리고 네, 전, 점심 인사는 곤니치와.
오하요 고자이마스? 어. 곤니치와, 곤방와. <laughs> 저녁 인사는 곤방와?
그리고 저녁 인사는 곤반와,
곤니치와, 곤방와. 세 개는 이제 입력했습니다.
곤반와.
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헤어질 때는 사요나라, 안녕, 헤어질 때 안녕 뭐 그런 그런 겁니다.
사요나라. 아, 좀 적어놔야 되겠어요. 이제 아침 인사는 오하요, 오하요 고자이마스.
그리고 다 모두 알다시피 고맙습니다. 이제 고맙습니다는 아리가또 고데이마스.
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침 인사는 이제 확실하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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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는 어떻게 인사하지? Good morning 하지. 그러면 얘네들은 오하요 고자이마스 이렇게 하면 일본 일본 인사고 점심 인사는 점심 인사는 뭐라 그랬지?
그렇죠? 곤니치와, 곤니치와.
곤니치와. 곤니치와 발음이?
그렇습니다.
곤니치와.
곤니치와,
곤니치와. 그 다음에 곤방와. 맞아? 전, 어, 곤방와.
곤방와, 곤방와.
금방 오라는 말 같아. 곤방와. 아, 그러면 이거 우리 히라가나 같은 거는 안 배우고 그냥 이렇게 바로 통문자로 시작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좀 오래 걸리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것만
아, 아, 인사, 인사할 때는 그냥 무조건 사요나라 하면 되는 거죠? 우리, 우리말로 안녕 그런 거죠?
헤어질 이제 일단은 일단은 처음 일단 일본에서 그냥 일반 인사는 곤니치와예요.
어, 사요나라 이제, 응,
곤니치와, 곤니치와.
곤니치와. 그냥 안녕하세요 하는 거 곤니치와. 어,
그리고 이제 중국어로 안, 안녕하세요는 이제 중국어로 인사는 니하오 그거입니다.
음, 니하오. 그냥 니하오는 그냥 보통 인사.
그렇습니다.
곤니치와 같은 이런 인사지, 그냥. 어,
중국어랑 일본어랑 좀 많이 비슷한데 되게 많이 비슷하더라고.
음.
둘 다 한자를 많이 쓰니까.
어, 선생님은 옛날에 베트남어 인사했었는데.
베트남도 한자랑 변, 변형된 그 어 같아요.
신짜오. 어, 베트남 인사는 옛날에 그렇게 인사한 것 같아.
베트남어도. 베트남, 베트남도 이제 옛날에 한자를 썼기 때문에 한자어를 이제 비슷하죠.
어, 음, 음, 그렇구나.
베트남어가 중국어랑 베- 좀 비슷하기도 하고 그렇죠.
어, 우리 언어는 정말 언어는 나라마다 뭐 좀 어렵긴 해도 좀 기본적인 거 인사 배워놓으면 재밌을 것 같아, 진이야.
발음도 비슷하고 문자는 완전 다르죠.
어, 베트남어로 안녕하세요. 그러면 xin chào. 그다음에 안녕 그러면 chào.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 말로 이제 인사를 할 거예요.
애들한테는 chào 그리고 어른들한테는 xin chào.
우리나라 말로.
우리나라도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하듯이 베트남어도 xin chào, chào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음.
맞습니다.
일단
자, 발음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멋진 발음 부탁해요, 진이.
첫 번째 발음은 고맙습니다.
네. 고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다음은 이제 아침 인사입니다.
네.
오하요 고자이마스.
오하유 구자, 아, 다시 오하유.
다음은 낮 인사는 점, 점심 인사는 곤니치와.
곤니치와.
그리고 저녁 인사는 곤방와.
어, 곤방와, 곤방와.
자, 그리고 헤어질 때 안녕할 때 사요나라.
사요나라. 어,
그리고 이제 안녕은 안내.
안녕.
오늘 안, 안녕은 안내.
안내가 뭐야?
일본, 일본어로 이제 안녕을 그냥 안녕을 안내라 했습니다.
아, 아, 사요나라 말고 그냥
안내. 그리고 이제 미안해. 고멘마사이.
미안해?
미안해. 죄송합니다. 고멘마, 고멘마사이.
죄송합니다, 뭐야? 고메마사이야? 아, 열 개는 오늘 배워야 되겠다, 열 개.
고멘네. 고멘네는 미안해.
어,
고멘마사이는 죄송합니다.
음,
오늘 총 일본어를 총 일곱 개 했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빠뜨리고 말 안 한 게 있네요.
일곱 개.
자, 스미마센. 스미마센, 스미마센은, 스미마센은 똑같아요.
스미마센.
이제 미안해 그런 뜻입니다.
음, 미안하다는 말.
그쵸? 비슷한 뜻입니다.
스미마센. 어, 미안해하다는 말은 우리가 자주 할 수 있어. 조금 약속 시간 늦었거나 그럴 때, 어,
일단은 이제 좀 어른들 할 때는, 어른들 할 때 미안해, 죄송합니다 할 때는 고멘마사이
고메마사이.
그렇게 하죠.
어,
그리고 이제 막 이제 좀 사람들이 많이 쓰긴 한데 기모띠는 나이스.
음.
나이, 기모띠는 나이스예요.
기모키가 뭐라고? 나이스 좋다는 말?
나이스.
아, 나이스. 영어로 나이스가 다시 한번 부탁해요. 일본어 발음.
기모띠는 나이스예요.
기모띠?
근데 안 좋은 걸로 많이 또 쓰이는데 좋은 말로도 많이 쓰입니다.
아, 응. 아, 네. 자, 오늘도 진이한테 일본어 한 열, 열, 열 개를 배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총, 오늘 총 한 아홉 개 정도 배운 것 같아요. 한 열 개 정도 배웠는데 오늘 소감 한번 어떠셨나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일본어로 자기소개할 때 시작하는 말은 私は, 예를 들어서 私は원진 です 이렇게 시작하죠.
와타시야. 와타시야 정우 데스 이렇게 하면 돼요?
私は 이정우 です, 당쿠 です 이렇게 하죠.
어. 아, 우리 그러면 이름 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私は는 나는, 나는 그런 뜻이에요. 나의 이름은, 私は는 나의 이름.
와타시야, 어, 이름 말하는 거지.
이제 처음에 자기, 일본어로 자기소개할 때는, 이제 자기소개할 때는 こんにちは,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 こんにちは라고 하거든요.
와타시야, 나의 이름. 나의 이름은 정우 데스.
일단 보통 こんにちは,私は 원진 です,私は 이정우 です이렇게 하죠.
어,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그러면 서로 자기 이름을 일본어로 소개할까요?
저 이름은 엔진,
음. 엔진,
일본어로 엔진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우쌤은 아직 이제 좀 아마 정우쌤은 좀 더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원진을 그냥 원, 원진을 엔진 이렇게 발음하는구나.
좀 어려.
아, 그래요. 다음에 공부해서 꼭 알려줘요.
그러면 오늘 소감이 어떻나요? 일본어 소감.
어, 아, 일본어 조금 언어는 항상 그 어색해요. 한국어만 사용하고 일본 사람들하고 같이 말을 잘 해본 적이 없어서 좀 어색하고 그 전에 기본적인 인사말을 알았는데 한 어, 학교 다닐 때 일본어는 배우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일본 여행을 갔을 때 물건을 사러 왔는데 좀 답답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 일, 년 전에.
그래도 한자만 이제 한문만 잘 알면은 일본어를 일본어를 몰라도 뭐라 하는지는 아마 이해가 될 거예요.
어, 그럼 우리 아, 그럼 우리 일본, 일본어를 열심히 하려면 한문을 기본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한문을 잘 익히고, 어, 음, 음.
네, 일단 한문을 제 한문을 일본어를 잘하고 싶다면 한문을 먼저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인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그리고 일본어로 인사해요. 사요나라.
사요나라.
<laughs>